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형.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치형 유튜브 오신 걸 환영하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정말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주말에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뭐 오늘은 두 가지 주제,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주제 정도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어제 이제 배당락 1이었죠. 배당락 1이었고 어제 좀 조정을 좀 줬습니다. 근데 이제 하필이면 왜 배당락 1에 이 자사주 취득 공시를 했냐. 그죠? 어제 이제 1,000억 원 정도 이 자사주 취득을 이제 공시를 했는데, 여기에 대한 좀 숨겨진 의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 오늘 이제 공부 차원에서 이 CDMO 사업에 대한 이런 성장 가능성이, 그리고 셀트가 이 CDMO 사업에서 왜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셀트리온 주주시라면, 그리고 참치형 구독자시라면, 자, 요렇게 밑에 있는 좋아요 버튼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요. 요렇게 따봉 하나 써나게 박아주이소. 오케이. 자, 오늘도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들을 드리기 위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부터 할까요? 먼저 이 배당락일에 굳이 이 자사주 취득 공시를 한 의도를 한번 볼게요. 그럼 먼저 공시를 좀 봐야 되겠죠. 뭔지 항시 이제 공시가 뜨면 이 다트 있잖아요. 다트 사이트 가서 여러분들 꼭 공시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 기사 내용이랑 맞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제 공시가 두 개가 떴어요. 자, 이 지금 주요 상황 보고서 해갖고 자기 주식 취득 결정, 그리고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 자, IND 또 승인 하나 났죠. 다잘렉스 바이오시밀러. 요것도 하나 승인이 났기 때문에 미국이에요. 미국 임상 3상 계획, 시험 계획을 승인을 했다라는 거. 자, 이 IND랑 이 좀 구분을 하셔야 될 거는, IND 같은 경우는 시험 계획, 나 이렇게 시험을 할 건데 너네 좀 승인 좀 해줘. 그리고 이제 임상 승인, 이거는 이 임상에 대한 승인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더 크겠습니까? 임상 승인이 됐던 게 더 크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IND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최근에 공시 많이 뜨고 있는데, 일단 요거 자사주 취득 공시가 떴는데 결정해갖고 보통 주식 53만 747주, 그 취득 결정 금액은 거의 이제 1,000억 원. 취득 예상 기간 해갖고 12년도 30일부터 해갖고 3월 28일 다음 주부터 이제 취득을 하기 위해서 또 주가 또 좀 조금 뺄 수 있어요. 뺄 수 있어. 얘네들 항상 자사주 취득하고 나서 주가를 살짝 뺍니다. 아니면 이 배당락일의 어떤 그 배당락의 어떤 물량을 좀 받기 위해서이기도 한 것 같고, 아무튼 이 취득 목적에 있어서는 이 주가 안정 및 주주 가치 제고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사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주가 하락에 대한 이 강한 그 의지, 강한 이제 방어 의지라고 이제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사측에서 평가를 하기에는 지금 현재 주가가 너무 이제 저평가되었다라고 자기 스스로가 판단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이제 발표했던 이런 CDMO, 그죠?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그리고 ADC 항암 신약 파이프라인, 지금 이제 1월 달에 뭐가 있습니까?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때 신약 개발 성과랑 비전을 발표를 할 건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럼 결국에는 이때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서 자사주 매입 효과가 나오면서 주가는 단기간에 하락 이후에 다시 반등세를 좀 크게 주지 않을까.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셀트리온, 여러분들 또 이제 내년에는 진짜 가야 돼요. 내년에는 가야 되고, 올해는 뭐 솔직히 말해서 좀 이 주포들이 매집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쨌든 이 지금 자사주 매입으로 인해 갖고 좀 긍정적인 좀 시그널, 이거를 어느 정도 셀트리온이 염두를 해두고 이번에 자사주 매입을 좀 한 게 아닌가, 그런 좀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뭐 나중에 뭐 M&A라든지 뭐 이런 데 뭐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추가적인 이 자사주 소각, 나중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이런 소각에 대한 부분들을 하기 위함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이번 이 자사주 이 매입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 주가에 대한 방어뿐만 아니라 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런 글로벌 제약사로 도약하기 위한, 그리고 이 시장이랑 이 투자자들에게 강력한 자신감을 표현하는 이 전략적인 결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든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또 이 배당락 그 내려올 때 또 판 사람 없겠죠. 지금 팔면 안 돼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조금 잘 지키시고 물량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판단은 뭐 여러분들이 하는 거겠지만, 그죠? 자, 그렇게 보시고, 다잘렉스 바이오시밀러 해갖고 이제 미국 임상 3상 시험 계획 이제 승인 받았고, 시험 단계 글로벌 제3상 임상이고 대상 질환명은 불응성 또는 재발성 다발성 골수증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건 11월 29일 날 신청해갖고 26일 날 승인이 난 부분입니다. 시험 대상 486명, 임상기간 2년, 2년 정도 바라보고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겁니다. 뭐 이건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 부분도 뭐 어쨌든 뭐 이게 계속해서 신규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계속 이제 셀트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뭐 이 정도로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즈, 솔루션스죠. CDMO 사업에 대한 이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스. 자, 이거 이제 최근에 이제 설립된 셀트리온의 이 100% 자회사가 바로 이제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즈. 이 초기 자본금은 한 100억 원 정도. 그리고 총 2조에서 3조 정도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3조 정도 투자를 할 계획이고, 여기서 이제 핵심적으로 이제 제공할 서비스는 CDMO죠. CDMO인데 여기서 이제 셀트리온의 경쟁력 CDO 그리고 CRO 그리고 CMO를 이제 통합으로 이제 제공을 하겠다. 그럼 여러분들 과연 이 CDO는 뭐고 CRO는 뭐고 CMO는 뭐냐 이거지. 그죠? 그럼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피자에 한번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피자. 이게 피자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 CRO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요. 이 Contract Research Organization, 연구 대행입니다. 연구 대행인데, 예를 들어 새로운 피자를 만들고 싶은데, 그죠? 어떤 도우가 좋은지, 그리고 어떤 소스가 좋은지 테스트 해주고, 그리고 손님들에게 시식회를 열어갖고 피드백을 받는 그런 역할이에요. 이해하셨나요? 피드백. 그래갖고 이런 연구랑 테스트를 전문적으로 해주는 회사입니다. CRO라는 게. Contract Research Organization. 그러면 CDO는 뭘까? CDO.
CDO, Contract Development, Development 개발, Organization 개발 대행이죠. 그럼 뭐 이건 또 뭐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 이 피자 레시피를 실제 가게에서 쓸 수 있게끔 발전시켜주는 컨설턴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 그 백종원 선생님이 막 나와갖고 막 그 컨설팅 하잖아요. 어? 옛날에 골목 식당 뭐 이런 걸로, 이 막 망해가는 식당들 해갖고 컨설팅 해갖고 다시 살려주는 그런 거. 그러니까 이 피자 이 레시피를 이 대량 생산에 맞게 조정해주는 역할. 그리고 예를 들어 뭐 피자 뭐 만드는 데 있어갖고 재료 보관 이런 것들을 컨설팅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그리고 만드는 과정을 또 스탠드하게 표준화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이 이제 CDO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만든 레시피를 실제 가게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이 CDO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CMO. 그러니까 중간 단어를 보면 다 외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M이라는 거는 이 manufacturing, 제조죠. 그러니까 생산이죠. 생산. 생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개발한 이 피자가 있어요. 피자를 대신 만들어주는 이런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장. 팩토리. 피자 도우를 대량으로 만들어주고, 그죠? 정해진 레시피대로 완제품을 생산하는 완제품, 그죠? 그거를 갖다가 이 CMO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장부터 시작해갖고 배송까지. CMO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우리 CMO 기업이라고 하면 바이넥스 이런 애들, 그죠? CMO 기업. 그래서 이미 완성된 레시피를 갖다가 대량 생산을 시켜주기까지 그거를 이제 담당하는 게 바로 CMO예요. 요거를 갖다가 이 세 가지 서비스를 한꺼번에 제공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 뭘 통해서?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스를 통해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요약을 하자면 CRO 같은 경우는 이 새로운 약이 효과가 있는지 실험하고 임상을 하는 그런 역할이라면 CDO는 뭐다? 실험실에서 만든 약을 실제로 생산할 수 있게 개발을 하는 역할. 그리고 CMO는 개발이 완료된 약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모든 일들을 바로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즈가 앞으로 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이 핵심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CDO랑 CRO 쪽으로는 이제 영업을 개시를 하겠다. 어쨌든 이제 CMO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반 작업이죠. 후반 작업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공장부터 먼저 짓고 이제 생산은 좀 이따 하는 거죠. 요거부터 먼저 하자는 거지. 그죠? 컨설팅 해주고 레시피 만들고 이런 것들을 미리부터 이제 영업을 시작을 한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뭐 1,000억 원 정도, 그리고 2030년대는 한 5천억 정도 매출을 본다. 실제로 이제 약을 생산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 갖고 해야지 이게 캐시 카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생산 개시가 2028년도부터 뭐 이게 조기로 좀 빨라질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요게 빨라지면, 그죠? 그리고 2029년 5천억 매출, 그리고 2030년도 1조에서 1.5천억 정도 매출을 지금 목표를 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럼 이제 여기에 따라 갖고 이제 시설 확장 계획을 세웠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일단 이 국내에서 20만 리터를 capa로 이제 정했고, 필요시 해외에서 10만 리터를 추가 검토한다. 뭐 요렇게 이제 되어 있고, 단계별로 이걸 증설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시장 상황들도 봐야 되니까, 그죠? 예, 1단계 이제 10만 리터, 2단계 20만 리터, 3단계 30만 리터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이제 확장을 하겠다. 요렇게 증설을 하겠다. 요거고. 그리고 글로벌 연구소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을 메인으로 하되 미국, 유럽, 인도 쪽으로 진출을 할 계획이다. 지금 캐시 카우가 되는 이런 미국, 유럽까지도 해갖고 하겠다라는 거죠. 예, 결국에는 이 셀트리온만의 이 경쟁력은 이 CDO, CRO, CMO를 통합적으로 제공한다. 업계 유일하죠. 업계 유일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셀트리온만의 경쟁력이라고 하면 기존 바이오 의약품 개발 생산 경험이 아주 많고, 그리고 40개국 영업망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다양한 modality, 상체세포 유전자들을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 요것이 셀트리온의 경쟁력이다. 그럼 앞으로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 생물보안법 등 이 규제 환경의 어떤 변화, 그리고 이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이런 기술 이전에 대한 이런 기대감, 그리고 투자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 법인세 인하해주고 이런 것들이 또 기회 요소로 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시아 지역 쪽에서는 이미 CDMO 쪽으로 굉장히 수요가 많은 그런 상황이고, 그죠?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봤을 때 굉장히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즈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물론 이게 막 정말 장점만 있다, 뭐 그렇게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시장 환경의 어떤 변화로 인해 갖고 이런 대규모 투자에 대한 이런 이제 지연, 이런 것들이 좀 리스크가 될 수가 있을 것이고, 사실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이 눈치를 보면서 지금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리스크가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 성장 가능성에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되고, 그죠? 여기서 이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가치주 같은 경우는 이 주가 상승에 있어 갖고 어느 정도 제한이 있습니다. 제한이 있어. 어쨌든 성장하는 섹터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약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뭐 가상화폐, 4차 산업군에 있는 그런 것들을 AI, 이런 데에 투자하는 이유는 임팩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물론 셀트리온 뭐 배당도 뭐 잘 주긴 하지만 배당 받으려고 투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될 곳은 성장주가 아닌가. 여기서도 나왔지만, 그죠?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정말 불명예스럽죠. 국가별 추천 순위. 한국이 꼴등이 꼴등. 말도 안 되죠. 그죠? 하여튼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좀 많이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하여튼 뭐 요거는 그냥 추가적인 잡담이고, 아무튼 셀트리온 바이오솔루션 굉장히 기대가 되는 프로젝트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고, 당장 뭐 삼바를 넘어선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셀트리온만의 이런 장점을 토대로 좀 가까이 추격은 가능하겠죠. 향후 뭐 몇 년 후에. 그죠? 하여튼 그 부분 그런 비전을 가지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하여튼 그 부분 여기까지 하도록 할 것이고, 자, 주가의 흐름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이랑 이런 것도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좀 주가 흐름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아직 뭐 다음 주에 또 양봉을 세워주면, 또 요런 식으로 양봉을 세워주면 뭐 그래도 괜찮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번 주 주봉은 60일선 지지를 좀 받아주는 요런 흐름을 보였고, 다음 주는 다시 한번 21선을 좀 회복시켜주는 요런 좀 양봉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하루 만에 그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를 좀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는 그 61선 지지 여부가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할 것 같고, 단기적으로. 자, 그리고 다시 21선, 5일선 회복 여부가 다시, 5일선이 아니고 21선 회복 여부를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구간은 어떻게 봤을 때 좀 물량이 많은 좀 매물대가 있는 좀 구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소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점진적으로 요 마의 구간 그 241선을 좀 안착하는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 같다. 내년도부터는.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자사주 매입 효과도 이제 나오면서 이런 수급 효과도 앞으로 좀 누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일단 숏 커버링 관련해서 아직 적극적으로 나와주고 있지는 않지만 한번 나와줄 것 같거든요. 최근 들어갖고 좀 매도를 많이 쳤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이런 일정 부분 숏 커버링 물량이 조만간에 한번 이런 식으로라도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기타 수급을 봤을 때는 뭐 금융투자 볼 거 없어요. 투신 물량이 좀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거. 그리고 연기금 물량도 마찬가지고 기타 법인 쪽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렇게 들어와줬고, 이제 뭐 다음 주부터 뭐 자사주 매입이 또 이제 들어와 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면서 어느 정도 주가 방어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4시간봉 추세로 봤을 때 4시간봉 지금 추세 지지 받아줘야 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추세 지지 받아줘야 되고 다음 주에 다시 이 구간 회복시켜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딱 저항받을 수 있거든요. 18만 5천원. 그러니까 요 구간을 좀 뚫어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좀 밀린다 하더라도 한번 다시 retest 다시 이런 식으로 좀 가는 패턴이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 아닌가. 이상적인 워너비. 그래서 올해 20만 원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이 여러분들이 좀 저를 좀 믿고 가주시면 내년도에도 좀 좋은 성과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 내년도에는. 그죠? 그리고 지금 셀트 영상도 좀 찍고 있지만 내년도에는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좀 많은 다양한 종목들을 좀 찍어 드리고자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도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족구 대딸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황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시황이나 뭐 좀 여러 좀 부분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제가 이제 코인도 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치형의 돈이 되는 주식 정보, 말 그대로 돈이 되는 주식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만든 텔레그램이니까, 자, 영상 설명이나 댓글란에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